반갑습니다. 제일검입니다. 구월 오일 화요일장 마무리됐습니다. 자, 여러분들 금요일날, 저번주 금요일날 라이브 방송에 참여하신 분들 지금 다 이 영상들 보고 계실 텐데, 금요일날 어떤 종목 얘기했나요? 저도 매매했죠. 레이저셀. 다른 종목 보시면 레이저셀 이렇게 급등이 나오고, 어, 어디 월요일날 얘는 다시 만 삼천 원 쪽, 뭐 만 이천오백 원까지 한번 좀 보세요 했죠. 기억들 하시나요? 저는 기억력이 좋아서. 자, 십오 분 번호로 봤을 때 얘가 이렇게 해서 살짝 전날 눌러주고 오늘 뉴스 뜸과 동시에 급등이 한번 나왔습니다. 그죠? 한번 딱 떴다가 깔아앉을 때 매수. 구봉료님 좀 잡으신 것 같은데 또, 자, 이렇게. 자, 이제는 앞전 들고 계신 분들이 계시죠? 리딩 회원님들이. 이러면은 오늘 고점, 아, 얘가 이때부터는 한번 내일 또 한번 급등이 나올 수도 있지만은 아무튼 또 올라가다 보면은 또 뭐 사팔사팔 할 수 있는 자리가 나오겠죠. 하지만은 요 가격, 오늘의 상한가에서 끝났다는 얘기는 이 가격을 지켜주려고 하는 의지가 있다는 얘기예요. 의지. 근데 여기를 깬다는 얘기는 뭐예요? 무너뜨릴 한번 빠질 수 있는 부분이 더 많다. 더 많다. 아셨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종가를 못 지킨다. 그러면은 잽싸게 던져서 수익을 챙겨주고, 나머지는 뜬다. 그러면은 분차트 알려드렸죠. 매도 타점을. 그 부분에서는 한번 대응을 또 하고, 아무튼 너무 좀 우뚝 섰기 때문에 좀 깔아앉았을 때 또 추적을 한번 하셔 끝까지 한번 몰고 가야 돼. 몰고 가. 소몰이, 소, 소 몰듯이 몰아야 됩니다. 자, 노을이. 자, 이 종목도 금요일 날 여러분들 저는 이 종목만 매매합니다 라고 얘기했죠. 이 종목만 매매합니다. 오늘 노을이만 오후까지, 오전장, 오전장까지만 라이브 방송하고 오후에 자, 이제 한번 딱 고점에서 딱 팔았습니다. 영상도 만들었던 기억이 있는 것 같은데. 자, 근데 아쉽게도 좀 거래 얘가 매매하기가 영 안 좋은 게 무슨 뭐 이백 주, 각 호가에 이백 주, 삼백 주 이래. 그러다 보니까는 물량 한 번씩 좀 잡아달라니까 어우 좀 어려워. 천주, 천주 잡아봐야 팔백만 원뿐이 안 되는데, 그죠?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는 내가 이제 포기를 해버렸어. 이 종목은. 이 종목은 그냥 에 포기다 하고서 종가에다 이제 마저 팔고서 이렇게 전날이죠. 이렇게 눌렀을 때 못 봤어. 이 종목을. 못 봤습니다. 놓쳤습니다. 자, 했더니만 오늘 또 상한가 나왔어요. 지금 상한가 두 마리. 지금 회원 방에서는 지금 네 종목들이 다 상한가 가고 급등들이 나왔다고 해서 지금 다 신기해들 합니다. 신기해들 해. 이천 개 넘는 종목에서. 자, 루닛. 루닛은 주말에 유튜브 간신 종목에다도 올려드렸고, 그죠? 유튜브 간신 종목에다가도 올려드렸고, 얘가 월요일날 이렇게 끝난 거야. 그래서 오늘 리딩방에다가 이렇게 바로 따라가세요. 그래서 따라 이렇게. 저도 매수 해가지고 고점에서 분할 매도를 하고 나머지는 그냥 정리를 했습니다. 근데 얘가 이제 끝장에 뭐 한, 뭐 이십팔 퍼센트대 정리를 했으니까 무슨 뭐, 뭐 상한가는 아쉽지만은 그래도 일단 물량을 여기서 많이 덜어내니까, 물량을 여기서 덜어내니까 조금 남은 거는 그냥 의미가 없다 싶어서 정리를 좀 했습니다. 자, 루닛도 좀 들, 들고 가신 분이 계시는데, 자, 이 종목 구봉경님은 어, 종목 많이 잡고 있는 것 같은데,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조금 뭐 우뚝 섰지만은 이십삼만 원 한 번 더 올라가 줄 수 있는 여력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도 오늘 저기 오늘 아홉 시 반에 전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전체 라이브 방송이 있습니다. 아홉 시 반에 참석해서 대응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뷰노 랑매님이 이 종목은 좀 잡은 것 같은데, 자, 봐요. 이 종목은 언제부터예요? 언제부터? 이때부터 말씀드렸잖아. 뷰노 매수, 뷰노 매수. 그냥 좀, 그냥 둘, 조금 들고 가보는 것도 괜찮지. 그리고 오일선 매매로 해가지고 얼마나 많이 먹어 지금 사만 원에서 지금 육만 사천 원까지 온 거 아니야 지금. 사만 원, 사만 원 전에도 매수 추천을 드렸는데, 자, 이 부분. 자, 우뚝 섰기 때문에 또 한번 육만 원 지지가 나오는지 또 한번 지켜봐야겠죠. 얘는 이제 오만 오천 원이 무너지면은 또 이제 좀 빠질 수 있는 소지도 있으니까 거기까지 내려오면 안 되지. 그냥 한번 분차트를 보고서 아직은 여력이 있는지, 얘는 오, 육만 이천오백 원이 깨지면은 조금 더 빠질 수 있겠는데 한번 좀 보고 이건 종목도 이따가 라이브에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뷰노 상승 추세다 그러면은 오일선 쪽 이런 쪽에서 좀 잘 봐야 되고, 무너지면 어디까지 내려와? 오만 원 정도까지 내려오겠죠. 십일선. 또 십일선이 깨지면 더 내려오는 거야. 지켜주면 또 올라가. 지켜주면서 올라가는 모양새가 나오는지, 지켜주면서 힘을 잃고서 음봉으로 마감이 되는지, 그것을 보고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해야 되는 거야. 대응. 저도 아무리 제가 이 종목을 여기서 추천해 드렸지만은 어디까지 갈지도 모르고 어디까지 갔다가 빠질지도 몰라요. 저도. 저도 몰라. 하지만은 하루하루 계속 지켜보고 추적을 하면은 알겠지. 하지만은 이 종목을 못 보고 다른 종목을 보고 있다 보면은 놓칠 수도 있는 거고, 또 매수했다가 못 보고 있으면은 무너질 때도 못, 뭐, 손절을 못 할 수도 있겠, 매도를 못 할 수도 있겠지. 그러니까 요 부분에서 지켜주는지 못 지켜주는지에 따라서 그 다음날 올, 또 오르고 그 다음날 하락하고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장담은 못해요. 장담. 하지만 이 자리에서는 얘는 앞으로 상승으로, 상승으로 갈 길이 있으니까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을 추천해 드린 거예요. 이 부분에서도 마찬가지로, 자, 이격이 벌어지면 어때? 윗꼬리가 길고 하면은 음봉 떨어지는 부분, 그냥 또 장대 양봉에 윗꼬리 달렸다. 그러면 살짝 한번 또 조정을 살짝 줄 텐데 어디까지 조정을 줄지 한번 또 내일 또 추적하는, 또 추적, 또 추적. 지금은 강한 놈들이 강해요. 그죠? 강한 놈들이 좀 강하다. 강한 놈들이. 그렇기 때문에 좀 강한 섹터들 한번 제가 계속 좀 올려드리죠. 계속. 야, 오늘은 텔레칩스를 아침에 바로 오일선 매수하세요. 그래요. 오일선. 자, 앞전 고점에는 걸렸어. 앞전 고점에는 걸렸지만은 한 이만 삼천 원 정도는 지켜줄 것 같아서 오일선, 이만 삼천 원째 오일선 했더니만 얘가 오늘 또 한번 십몇 프로인가요? 십사 퍼센트인가? 급등이 나오고, 자, 이렇게 끝났어. 자, 그러니까 이평선에서 매수해야 되는 이평선. 지금 잡으면 돼요? 물론 나쁘지는 않지만은 윗꼬리가 길어 그러면은 또 한번 올라갈 수도 있고 빠질 수도 있는 자리야. 그러면 어떻게 돼? 내가 이만 오천팔백 원에 샀어. 근데 얘가 이만 오천 원으로 빠질 수도 있겠죠. 오일선까지 또 조정을 줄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올라가면은 조정을 줄 수가 있는 부분이 나와요. 그러면은 내가 오만, 이만 오천팔백 원에 샀는데 어, 이만 오천 원 쪽으로 조정을 줘. 그러면 하락하고 있잖아. 그죠? 마이너스. 근데 아침에 이런, 이런 데서 오일선 쪽에 붙어 있을 때 여기서 매수하면은 버텨줄 자리도 나오고 그냥은 안 무너뜨린다. 한 번은 반등이 나오든 해서 싸워주면서 올라가든 또 싸워주면서 무너지든 이걸 보면서 내가 대응을 얼마든지 여기서는 손해를 조금 보고 손절을 할 수도 있는 자리가 나오는 거야. 그럴 때는 매수를 항상 요런 자리에서 하라. 요런 자리에서 하라. 그리고 항상 그런 자리에서 안 하고 뜨고 난 다음에 하면은 어떻게 돼? 안 된다. 뜨고 난 다음에 하면 안 된다. 아셨죠? 요 부분이니까 요 종목도 일단은 좀 우뚝 쓴 느낌은 좀 들어요. 우뚝 쓴 느낌은 들어서 만에 하나 조정을 줄 수 있는 소지도 있으니까 한번 분차트 보고 대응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도 뭐 추천 종목으로는 대부분 많이 올라서, 자, 다음 종목 솔트룩스. 솔트룩스도 이때 매수가 드렸죠. 이때, 이때. 이건 저기 뭐야, 유, 저, 뭐라, 유튜브 관심 종목에다도 올려드린 것 같은데, 유튜브 관심 종목.
그죠? 삼만 칠천오백 원 정도? 삼만 칠천 원까지 이렇게. 자, 요 부분에서 계속 또 상승. 자, 강한 놈이 강하다. 강한 놈이 강하다. 자, 이 부분에서는 얘는 한번 이또한님이 딱 잡았다가 여기서 한번 팔았는데 더 올라가 버렸어. 그죠? 좀 아쉽다. 아쉽다. 얘는 아, 이격이 많이 안 벌어져 있어서 한 번 더 올라가 줄 수 있는 소지도 좀 있습니다. 한 번 더 올라가 줄 수 있는 소지도 있으니까 한번 추적을 해서 보시기 바래요. 자, 좀 강한 놈들이 좀 강하다. 그러면 오늘 뭐야, 로봇 관련주들 레인보우. 근데 얘놈은 이제 레인보우는 너무 좀 높죠. 이제는 좀 너무 높아. 좀 낮은 놈들로 해가지고, 자, 티로보틱스. 자, 요 종목은 아직은 여력 있습니다. 아직은 여력 있어. 요 종목 보시고, 에스비비테크하고, 에스비비테크는 내 관심 종목에다도 올려드린 것 같은데, 에스비비테크 요때, 그죠? 요때 올려드렸지. 이렇게 또 급등이 나오는 거야. 에스비비테크. 그리고 또 이 종목하고 또 뭐 있었어요? 유로메카 있었죠? 유로메카 두 종목 올려드린 것 같은데, 유로메카, 그죠? 유로메카. 이건 지난주, 지난, 지지난주인가 보구나. 관심 종목, 로봇 관련주들. 자, 이렇게 봤을 때는 에브리봇도 지금 바닥에서 또 한번 윗꼬리는 길고 이런 부분. 그럼 한번 또 조정을 주는지 한번 좀 추적을 해야 되는 거야. 저점에 있기 때문에 아직은 그래도 이십일선을 돌파했기 때문에 여력이 있는 부분이에요. 여력. 물론 앞점 고점에 맞고서 내려온 부분이지만은 다시 한번 조정을 준다. 그러면 얘는 만 사천 원 정도, 만 사천이백 원 정도는 지켜줄 여력이 있다는 얘기예요. 여력. 그러니까 빠지는 것보다 지키고 반등을 줄 수 있는 힘은 있다. 하지만은 또 주가라는 것은 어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대응을 해야 된다. 대응을. 자, 이렇게 좀 보시면은 로봇 관련주들, 그죠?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주들 아주 세요. 세. 그러니까 센 놈들을 좀 계속 막 올라갈 때 잡는 것보다 올라갔다 조정을 줄 때, 조정을 줄 때, 조정을 줄 땐 쭉 빠져가지고 움직이지도 않고 이러면은 좀 답답하고 하지만은 그 부분에서 매수 어느 정도 조정을 주고서 움직이지, 주가가 움직이지 않는다는 얘기는 뭐예요? 더 이상 빠지지를 않는다는 얘기야. 그 빠지지 않는 자리에서 매수를 해야지, 올라가다 보면은 매물도 생기고, 그죠? 그러다 보면 주가가 그 다음날은 또 쭉 하락할 수 있는 부분이 나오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부분에서 로봇 관련주들 이제 바닥에서 좀 뜨고 있는 애들 뭐 로보스타 내려올 때 이렇게 좀 요 종목도 한번 뭐 추천 종목이긴 한데, 야, 요것은 이제 아직 좀 더디죠. 야, 로봇 관련주 에브리봇 저점에 있는 애들을 좀 찾아주는 게 좋아요. 에스비비테크는 여력은 있지만은 좀, 좀 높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평선이 뭉쳐진 자리에서 사세요, 사세요, 사세요 라고 얘기해 주는 게 이런 거예요. 이런 거예요. 이평선이 뭉쳐진 자리. 그 물론 또 올라갈 수도 있지만은 뭐 올라갔다 또 얻어맞고, 그럼 뭐 내가 이, 삼 퍼센트 수익을 잽싸게 내고서 무너진 것 같다 하면 잽싸게 던져야 되는데, 그걸 못하면은 이런 높은 자리에서는 매수는 일단은 좀 포기하는 게 낫겠다. 그리고 다른 섹터, 뭐 같은 섹터들이라도 저점에 있는 애들로 해서 이평선이 뭉쳐진 자리에 있는 놈들, 그런 놈들로 좀 해서 들어가셔도 좀 무난하지, 무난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초전도체 관련주들이 좀 떴죠. 신성, 델타, 파워로직스, 덕성 뭐 이런 애인데, 한 번 더 아직은 뭐 이렇게 완전히 뭐 상승 추세는 아닌데 그래도 한 번은 뭐 먹거리는 살짝 나올 수 있는 소지도 있으니까 한번 조금 더 이 종목들, 이 뭐야 초전도체 관련주들 한번 추적을 한번 추적을 해. 추적 추적해야 돼. 쌍바닥 찍으니까 반등이 좀 나온다. 이렇게 모비스가 됐건, 그죠? 신성, 델타, 파워로직스, 덕성 뭐 이런 애들. 그러니까 좀 강해, 오늘 좀 바닥에서 강하게 좀 올라온 부분이기 때문에 한 번은 지켜줄 자리 오일선 정도의 지켜줄 여력은 좀 있습니다. 하지만 또 무너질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대응을 하셔야 돼. 대응. 자, 이런 부분에서는 오늘 그래도 어, 상한가 레이저셀, 루니, 노을, 노을이는 에이, 좀 그렇고 일단 레이저셀이 상당히 좀 강합니다. 레이저셀도 강하고 제가 좋아하는 뷰노, 그죠? 뷰노. 하지만 좀 높은 자리이기 때문에 신규 매수는 좀 조심해야 되고, 항상 조정을 줄 때 어디에서 멈춰주는지, 어디에서 멈춰주는지 이걸 봐야 돼. 이거를 아시겠죠? 자, 오늘 아홉 시 반에 라이브 방송 있으니까 참석들 많이 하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